선수들은 오픈 놓는 이유가 이, 이만큼 몸을 더 집어넣어요.
네. 아, 그래서.
느리면은 테이크백이 커지기도 해야 되고 빠르면은 줄이기도 해야 돼요.
네. 네.
풀고 오케이, 다시 두 개만 더 쭉. 자, 하나, 낮은 거 오케이, 그쵸. 이렇게만 다르게만 반응하셔도 포핸드는 저보다 자세 좋은 것 같은데?
아, 네. <laughs> 선생님 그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갑자기 더 잘해야 되겠다는 부담감이 엄청나는데?
부산에서 온 구력 삼 년 서동혁이라고 하고
왜 부산에서 오늘 오셨어요?
받고 싶어가지고 테니스를 독학으로 배워가지고 오늘 코치님께 제대로 한번 배워보고 싶어서 왔습니다.
네. 음... 어떻게 치시는지 보고 그 다음에 하나씩 교정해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나.
안녕하세요. 준비. 오케이. 다시. 저 크로스 down the line 하나씩 쳐보세요.
네.
크로스도 치고 down the line 치시고. 오케이. 오케이. 두 개만 더. 오케이. 오, 잘 치시는데요, 포핸드?
아, 네.
살짝만 움직이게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네. 예.
둘, 저, 둘. 오케이. 다시. 저 약간 느리게 드려볼게요.
예.
준비. 오케이.
아.
오케이. 둘. 오케이. 보통 이제 거의 한 열 개 중에 아홉 개를 오픈 놓으시고 치시는 것 같은데.
아, 맞아요.
맞죠?
네.
일부러 두시는 거예요? 아니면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그 떨어지는 볼을 치다 보니까 더 뭔가 그 템포가 안 맞아서 나가더라고요, 공이.
네. 아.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최대한 오르는 거 뭐 정점인 거를 차라리 눌러 치려고 생각은 하고 있어요.
높은 거 치려고. 아, 근데 약간 오픈 놓으실 때 사실 이게 공이 뜨잖아요.
네.
그럼 저희가 왼발을 디디고 나서 그 다음에 체중을 앞으로 좀 실어줘야 되거든요.
네. 아.
근데 선수들은 오픈 놓는 이유가 이, 이만큼 몸을 더 집어넣어요.
네. 아.
네, 그래서 만약에 아예 오픈 놓으실 거면 상체 턴을 더 하셔야 되고, 근데 그게 아니고서 우리가 좀 close로 좀 닫아 놓을 수 있으면 웬만하면 닫아 놓고 치는 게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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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 공은 오픈 놓으셔도 되는데 확실히 이렇게 힘없이 뜨는 거는 제가 온전히 막 하체를 이만큼 써서 때릴 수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좀 더 닫아놓고 무게를 좀 더 실어주는 걸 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네. 네. 아. 네. 음.
제가 그냥 높게 드릴 테니까 왼발 딛고 때리는 것 좀 해볼게요.
네.
자, 스탠스 잡고, 그렇죠. 오케이. 다시 둘, 오케이, good. 둘, 오, 둘. 오, 이렇게 닫고 치실 수 있으시네요. 스탠스 이렇게 잘 잡으시는데요.
아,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높은 볼들은 스탠스만 너무 열지 말고 좀 닫아놓고 치시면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스탠스를 사실 하나만 쓰면 안 돼요.
네.
그러니까 보통 거의 오픈만 쓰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제 오히려 느린 볼들에 약간 엉덩이가 빠지거나 가끔 뒤에서 타이밍이 안 맞는 느낌이 좀 있을 거예요.
음.
왜냐면 저희가 이렇게 닫았다가 완전히 이렇게 들어가는 이 리듬이 확실히 어렵거든요.
네.
그러니까 자세가 원체 좋으셔가지고. 근데 약간 그건 있어요.
감사합니다.
독학을 하셨잖아요.
네.
영상도 많이 보고.
네.
영상에서 시선이랑 이렇게 끝스윙 하는 거 엄청 중요하게 많이 생각하시죠.
네. 네. 아, 네, 맞아요.
네, 근데 그걸 너무 많이 생각하니까 체중을 막 실어야 되는데 진짜 딱 여기서 딱 교과서처럼 멈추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끝까지 이렇게.
영상은 기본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끝스윙이랑 시선을 많이 신경 쓰신 것 같거든요.
네.
근데 더 화려하게 치셔도 돼요.
아, 알겠습니다.
네, 너무 정직하게 치려는 게 보여요. <laughs> 더 과감하게 많이 쳐보세요.
알겠습니다.
몸 많이 쓰셔도 되니까.
알겠습니다.
그치, 오케이. 좀 더 흐트러져도 돼요. 괜찮아요, 자세. 그렇지, 오케이. 둘, 셋, 오케이. 다시 잡아놓고 둘. 그렇죠, 오케이. 그리고 둘, 셋, 오케이. 다시 둘, 셋, 오케이. 다시. 자, 치고 마지막 스톱 해볼게요. 스톱. 다시 끝스윙 한번 빈스윙 해볼까요?
네.
스톱. 그러니까 다 이 자세로 멈추거든요.
네.
근데 어쩔 때는 뭐 더 넘어져도 되고, 어쩔 때는 더 앞으로도 와줘도 되고, 근데 모든 공에 여기서 요만큼이 끝이에요.
아, 네. 아, 네.
근데 제가 공이 멀어지면 스탠스를 더 이렇게 넓게도 써야 되고, 그다음에 앞으로 오면 또 더 넓게 잡아서 확 들어가는 리듬도 있어야 되는데 전체 리듬을 똑같이 하니까.
아, 네. 네. 맞아요.
네. 근데 너무 잘 독학을 하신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좀 더 화려하게 많이 쳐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스윙이 너무 작아요. 그러니까 이제 느린 볼에도 우리가 이 작은 스윙에서 힘을 만들려고 하니까 그래서 더 어려웠던 거거든요.
네. 아, 그래서.
느리면은 테이크백이 커지기도 해야 되고 빠르면은 줄이기도 해야 돼요.
네. 네.
네. 근데 모든 스윙이 다 똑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연습을 많이 하신 거죠. <laughs> 아니, 좋은 거예요, 좋은 거.
아, 예. 좋습니다.
이번에는 느리게 드릴 테니까 스윙을 크게 가볼게요. 크게.
아, 네.
스윙 크게. 그렇죠. 오케이. 크게. 그렇죠. 몸 끌려나가는데도 그대로 끌려나가세요. 땅. 그렇지. 괜찮아요. 자, 둘, 셋. 그렇지. 쓰고, 땅. 오케이. 하나 더. 크게 쓰고. 그렇지. 제가 이번에는 좀 빨리 드릴 거예요.
네.
그러면 테이크백을 좀 더 줄여볼게요. 줄이고, 다시, 다시 줄이고, 괜찮아요? 둘, 다시 줄이고, 둘, 오케이. 줄이고, 오케이. 하나 더 줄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섞어야 돼요. 확실히 낮은 게 더 어려우죠.
네. 아, 예.
그러니까 이게 낮은 게 왜 어렵냐면 보통 오픈을 많이 놓으셨다 보니까 얘가 좀 이렇게 들려 있어요, 하체가.
네. 아, 네.
근데 낮은 게 오면은 저희가 처음부터 텐션이 낮게 가서 처음부터 이렇게 내려가 줘야 돼요.
네.
근데 우리가 다 가서 내려가려 하니까 뭔가 여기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아,
근데 첫 스텝부터 이렇게 계단 내려가듯이 있죠.
네.
계단 내려가듯이 내려가줘요. 처음부터 가다가 한 번에 확 낮추려다 보니까 급해지니까 더 못 내려가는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둘, 그렇지. 오케이. 둘, 오케이. 자, 거기서 스탠스만 넓게 해보세요. 스탠스 넓게. 두 개. 오케이. 자, 하나, 둘. 그렇죠. 테이크백 한번 다시 해보세요. 자, 낮은 거를 예를 들어 친다고 생각하면 얘가 이만큼 내려가야 돼요. 그리고 여기서 이때는 손목을 좀 놔줘야 돼요.
음, 네.
그 정직한 스윙이 있다 보니까 여기 있는데도 그냥 같은 스윙을 돌려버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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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근데 여기서 손목을 풀고 앞스윙이 좀 짧게 나가줘야 돼요. 이렇게도 나가고 가로로도 나가고 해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다 가로야.
네.
이렇게.
아, 맞습니다.
네. 피니쉬를 너무 다 끝까지 하려 하지 마시고 손목만 가볍게 써보세요.
네. 네.
다시 둘, 그렇죠. 손목 가볍게. 그렇지. 손목 가볍게. 그렇지. 손목 가볍게. 오케이. 손목 가볍게. 그렇지. 손목 가볍게. 그렇지. 가볍게. Two. 오케이. 가볍게. Two. 오케이. 가볍게. 이렇게 좀 섞어서 하셔야 돼요. 높낮이에 따라 스윙이 달라져야 되는데 똑같으니까 이제 에라가 들쑥날쑥한 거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네.
우리가 시선이랑 피니쉬랑 다 똑같이 나오는 거 보니까 너무 잘 배우셨네.
네. 네.
근데
아, 선생님 그 유튜브 많이 봤거든요.
갑자기 더 잘해야 되겠다는 부담감이 엄청나는데. 자, 짧게. 그렇죠. 헤드 가볍게 풀고. 그렇지. 오케이. 풀고. 오케이. 다시 풀고. 그렇죠. 다시 풀고. 오케이. 다시 두 개만 더. 쭉. 자, 하나. 낮은 거. 오케이. 그렇죠. 이렇게만 다르게만 반응하셔도 포핸드는 저보다 자세 좋은 것 같은데?
아, 네.
<laughs>